안녕하세요. 대원부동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219 부동산TV의 작가 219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릴 땅은요, 안성시 죽산면 장능리에 있는 토지라고 하겠습니다. 본 땅 같은 경우는요, 보전관리에 평수는 686평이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도로는 앞쪽으로 차가 다닐 수 있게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 땅 앞으로 조그만하게 이제 농어촌공사 밭이 있는데요. 본 땅은 이제 농업적으로 이제 점용 허가를 받아 가지고 현재 이제 사용을 해서 진입로와 이제 농사를 짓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본 땅은 686평에 주변이 이제 밤나무하고 이제 참나무하고 이런 걸로 둘러싸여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널따란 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풀 관리를 안 해줘 가지고 굉장히 수풀이 우거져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래서 작업을 또 해놓으면 깨끗하게 되겠죠. 이렇게 수풀이 우거져 있는데 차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건축까지는 짚어봐야 될 사항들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농막 갖다 놓고 농사 짓는 데는 커다란 이상이 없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지금 뭐 토마토하고 옥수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주변 상황은 축사도 있고 그래서 뭐 크게 그렇게 뭐 아주 깨끗하고 좋은 땅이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네, 높이는 적절하고요. 앞은 툭 트여져 있어 가지고 주변이 시원한 경치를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참나무들이 수령이 굉장히 많은 그런 나무들이 쭉 심겨져 있고, 옆에는 배수로가 파져 있는데 주로 밤나무도 있고 참나무도 있고 밭으로 전이고요. 지목상 보전관리 널따란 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건축할 수 있다면요, 또 나중에 향후에 건축을 해도 충분히 괜찮을 땅이고요. 물론 이제 앞쪽에 좀 축사가 거슬리긴 합니다. 그렇지만 요즘 안성 땅들이 거의 매매가 잘 되고 땅이 잘 나오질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너무 제가 이제 투자라든지 그런 걸 부추겨서 조금 죄송스럽긴 한데요. 하지만 땅들은 잘 안 나온다. 안 나오고 이런 밭들도 찾아보기가 힘든 그런 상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가 충분히 다닐 수 있는 앞에 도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땅은 이렇게 아까 위에서는 팽팽하게 작업이 되어 있고, 깨끗하게 치우고 관리를 한다면 좀 더 땅의 가치로서 충분히 좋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풀벌레 소리도 괜찮고 땅 주변도 뭐 여건은 축사 빼고는 그닥 나쁜 땅은 아닙니다. 보전관리라면 또 그런 또 관리지역의 어떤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앞쪽으로 또 물도 많이 흘러내려가고 있네요. 아마 농사를 지을 이제 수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땅들이 도로를 끼고 쭉 되어 있고, 옆에는 들깨밭 이렇게 되어 있는 약간 높이가 좀 높은 밭이라고 하겠습니다. 저 멀리는 이제 죽산의 들어가는 이제 입구 쪽이 쭉 들판들이 자리 잡고 있어 가지고 그냥 축사만 빼고 나면 경치도 좀 괜찮고요. 이렇게 바로 옆에 축사죠. 축사 있고, 그 다음에 앞에는 이제 넓은 들판들이 쭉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상당히 매물이 귀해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농지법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투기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도 요즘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이지만, 그래도 장기적으로 볼 때 우리가 항상 토지는 그 가치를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윳돈으로 묶어 놓을 사람들도 괜찮고, 아니면 뭔가 농사를 짓거나 또는 이제 <clears throat> 농막 같은 거 갖다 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서울에서도 이렇게 뭐 많이 걸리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을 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뭐 여기서 투자해서 엄청나게 돈을 번다 그런 거는 아닙니다. 충분히 생각하셔 가지고 검토하셔서 땅을 구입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쪽은 이렇게 쭉 되어 있고 사방이 뭐 큰 가리는 건 없습니다. 나무들이 우거져 있습니다. 숯불이.
자, 안성시 죽산면 장능리의 보전관리 686평, 이제 막 따끈따끈한 매물이 나왔습니다. 잘 감상하시고 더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같이 임장해서 이 주변 사항 제가 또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성 보개면에서 대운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작가 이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땅의 앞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널따란 앞에 평야가 자리 잡고 있고요. 축산지 돈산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근데 주변은 보시면 전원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주 악조건이다 그러면 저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질 않겠죠. 냄새가 너무 난다 그러면. 뭐 물론 시골 분들은 이 축사나 돈사에 대해서 큰 거부감이 없습니다. 같이 이제 한마디로 이게 다 농업이죠. 농업인데 어떻게 자기가 농사를 지으면서 농업에 축사를 한다, 돈사를 한다 거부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 이제 주변은 뭐 골프장도 있고 하지만 개발 가능성은 글쎄 뭐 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요즘 뭐 경기도 권역에서 이 정도 평당가가 뭐 30만 조금 넘는 이런 땅이 쉽게 있을까요? 현장의 원행지니까 보시고 충분히 검토를 하셔가지고 판단하면 요런 이제 사항의 주변이다. 배경이 이런 배경을 가진 시골 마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도 그렇게 앞으로도 이제 고속도로도 생기고 하니까 크게 멀지 않는 곳에 한 686평 밭을 가지고 있다. 이런 로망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연락을 주신다면 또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 보고 있습니다. 냄새는 크게 나지 않던데요. 물론 뭐 날이 안 좋을 때 냄새 많이 나겠지만. 자, 이상입니다.